지금 우리나라의 사과 주산지는 경북 쪽에 중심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사과를 재배하는 재배지가 점점 북상하고 있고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서 경기도에서도 연천, 파주, 가평을 중심으로 친환경 사과를 재배하는 농업인들이 조금씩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제 경기도에서 친환경 사과는 대부분 학교 급식으로 출하가 되고 있는 현황인데요. 학교 급식에서는 수요량이 한 연간 오백 톤 정도로 굉장히 많은 편인데, 경기도에서 연간 이제 공급되는 물량은 그거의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과 공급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한데, 사과를 재배하는 데 있어서 친환경적으로 병해충 관리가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해결하고자 우리 경기도 농업기술원에서 사과를 친환경적으로 병해충을 관리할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경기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유기농업자재가 하나 있는데, 올해 이제 금년도에 특허 출원 예정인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잔류성이 없는 식물 추출물과 식물성 오일을 혼합해서 만든 조성물로 친환경 사과를 재배할 때 병해 관리용으로 쓸 수 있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이 식물 추출물과 식물성 오일을 혼합한 유기농업 자재로 등록 예정인 제품은요, 어, 사과 점무늬 낙엽병, 겹무늬 썩은병, 탄저병 이 세 가지 병원균을 대상으로 했을 때 기존에 시판 중인 유기농업 자재보다 칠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효과가 있었습니다. 금년도에 우리가 개발한 친환경 농자재에 대해서 특허 출원이 예정되어 있고, 이걸 앞으로 기술 이전을 통해서 업체를 통해서 우리 제품이 농가에 빠르게 보급될 수 있게끔 열심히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기술원에서 올해 선발한 약제가 되겠는데요. 이 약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식물 추출물과 식물성 오일을 원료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잔류성이 없고 친환경 사과를 병해 관리를 하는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약제는 오일 제품이 조금 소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술원에서 이제 방제 효과 검증 시험을 했을 때 약해 증상은 크게 없었지만, 오일 제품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고온기 살포를 유의해 주셔야 되고, 주로 희석은 오백 배에서 천 배 정도 희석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친환경 사과를 재배하는 농업인들 중에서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 중 하나는 병해충을 친환경적으로 방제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는데요. 이제 대부분의 농업인들은 병을 관리를 할 때 어, 사과 과실이나 잎 표면에 병징이 육안으로 보일 때 약제 처리를 뒤늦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 친환경 재배를 할 때는 육안상으로 보이지 않는 포자나 병원균의 밀도를 조절을 해서 수확기 전까지 최대한 병원균의 밀도를 낮추는 예방적인 접근법이 더 중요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 금년도에 저희가 특허 출원 예정인 제품 외에도 탄저병이나 견무늬 썩은병에 칠십오 퍼센트 정도 예방 효과가 있는 이제 식물 추출물과 식물성 오일에 대해서 제조할 수 있는 방법을 작년도에 영농 활용하였는데요. 계피 추출물과 티트리 오일을 일 대 일로 혼합을 해서 오백 대 일로 희석을 해서 예방 목적으로 미리 사용을 하시게 되면 탄저병과 견무늬 썩은병 밀도를 충분히 낮추고 친환경 병해 관리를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사과 병원균으로는 총 사십여 종 정도가 있는 것으로 보고가 되어 있고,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등 다양한 병원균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친환경 사과를 재배할 때 직접적으로 문제가 되는 병원균은 탄저병과 견무늬 썩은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병원균은 다양한 부위에서 발병이 되기도 하지만 주로 과실에서 발병이 되고, 이 과실의 상품성이나 품질을 떨어뜨려서 수확량뿐만 아니라 농가의 소득 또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병원균에 대해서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방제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탄저병이랑 견무늬 썩은병 같은 경우에는 주로 여름철 장마기에 다습할 때 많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둘 다 이제 과실 표면에 생기는 그러한 특징이 있는데요. 견무늬 썩은병 같은 경우에는 윤문의 나이테 모양으로 점점 커지고, 그 대신에 과일 속을 내부를 살펴보면 V자 모양의 형태가 발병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탄저병 같은 경우에는 과실 표면에 똑같이 썩어 들어가긴 하지만 점점 악화될 경우에는 분홍색이나 담홍색 포자 같은 것이 육안상으로 관찰이 되기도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미생물 연구소 약제를 사용했을 때 작년도 대비해서 탄저병과 견무늬 썩은병에 대해 이제 방제가가 높았고요. 그다음에 기존 사용했던 약제는 살충제와 영양제를 혼용하면 안 됐었는데 어, 지금 이 약제는 살충제와 여-, 영양제를 혼용할 수 있어서 일할 때, 어, 노동력도 절감되고 굉장히 편리했습니다.